입시제도 정시 확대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의 논의 흐름을 포함해서 자유한국당의 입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대입 정시 확대를 조국 사태 물타기 급조 정책이 아니라 백년지 대계로 준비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이십이일 국회 예산안 시정연설에서 정시 비중 상향을 포함한 입시제도 개편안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시정연설에서 그나마 의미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문재인 정권의 교육부가 정시 확대를 추진하면서 조국 사태로 드러난 입시 비리, 학종의 불공정성에 대해 제대로 된 조사도 없이 밀어붙인다는 것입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수능 위주 정시 확대로 전환을 요구하는 국감장의 목소리에 시종일관 학종을 손보면 될 일이다라는 입장을 앵무새처럼 되풀이했습니다. 불과 대통령의 시정연설 하루 전 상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떨어지는 지지율의 압박 때문인지 느닷없이 정시 확대를 들고 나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무능이 이미 드러난 교육부를 대통령이 직접 패싱한 것이다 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번 대통령의 정시 확대 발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첫째는 대통령의 말 한마디면 얼마든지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힐 수 있을 만큼 문재인 정권의 교육정책은 곁다리 정책인가 하는 점입니다. 둘째는 주무부처인 교육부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이길래 교육부 장관은 불과 하루 전까지 국감장에서 그토록 학종 고수만 주장했던 것인가 라는 점입니다. 당장 대통령의 발언 이후 이 정권에 지분이 있다고 큰소리치는 전교조가 나서서 문재인 정부의 정시 확대 방침을 강하게 비판하며 전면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친전교조 성향 교육감이 대다수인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도 학교 교육과정의 파행이 우려된다며 정시 확대 방침에 반대하는 성명을 내고 있습니다. 대통령 직속기구인 국가교육회의 김진경 의장은 지난해 국가교육회의에서 정한 정시비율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대폭적인 확대가 없을 것이라는 취지의 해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온통 오락가락 엇박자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이런 논란을 정리하고 풀어가야 할 책임성을 먼저 이행해야 대통령의 정시 확대 발언의 진정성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 정권이 분야별 지지율에서 교육 정책이 못하는 와중에 그 와중에 최하위를 밑돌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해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대입 전형에 있어 수능 위주의 정시 오십 퍼센트 이상 확대를 당론으로 정하고 입법화하는 중에 있습니다. 깜깜이 전형, 로또 전형, 특권 전형이라고 비판받아온 기존의 입시 문제를 해결하고 공정이 자리 잡을 수 있는 입시 제도로의 개혁을 추진해 나가려고 합니다. 부모의 재산, 부모의 네트워크가 아닌 노력한 학생에게 기회가 열리는 입시 제도, 이 제도 개혁을 위해 국민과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